정말 깔끔하고 포멀하고 내가 원하는 그 멋짐을 보여주는 팬츠가 이런 팬츠구나.
만져보면 이 제품에 바, 반하시는 것 같아요. 대부분.
네.
너무너무 터치감이 좋잖아요.
정말 깜짝 놀랐어요.
부들부들하거든요.
네, 부들부들하면서도 적당히 힘있는 느낌이라 아, 가을, 겨울에 그리고 봄까지도 내가 정말 멋지게 약간 탄탄하게 오랫동안 입고 싶은 팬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음. 음. 입으실 수 있는. 어, 맞아요. 가까이서 보시면 이렇게 블라우스, 밝은색 블라우스랑 착용을 해도 컬러감이 정말 은은하게 떨어지면서 전체적으로 믹싱을 해줘서 옷이 마치 이렇게 블라우스 따로 팬츠 따로 느낌 아니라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믹싱되는 느낌이 나거든요.
어?
이런 것들이 되게 조화로워서 더 세련되게 보이기도 하고 또 은은하게 매력 있게 보이지 않을까 싶고, 조금 가까이서 보시면은 이렇게 컬러감, solid한 브라운 컬러 아니라 정말로 다양한 컬러들이 들어가 있어서 브라운 컬러로 나오는 컬러라서 더 세련된 룩입니다. 이거는 사각사각 살랑살랑 이런 느낌이거든요.
음?
정장이지만 캐주얼에 가까운 느낌이 살짝 나고 이런 느낌으로 포인트 하나 준 드리는 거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이 단추 있는 거랑 없는 거랑 굉장히 차이 크거든요. 그래서 이런 포인트 러블리하게 좋아하시는 분들, 꼼꼼하신 분들, 디테일하신 분들한테 강추해.
네. 블라우스가 적당한 볼륨감과 그리고 면 소재의 그 편안한 느낌과 어우러지고 또 적당히 편안한 사람인데 저 사람 참 우아해 라고 보여질 수 있는 그런 컬러감과 디자인인 것 같고, 근데 여기 왼쪽 라인 보시면은 이 디테일이 있어서 정말 자연스럽게 볼륨감을 만들어주는 것 같은 블라우스라서 우아하고 편안해 보인다. 또 화이트 컬러는 약간 핑크빛이 들어가 있어서 브라운이랑 매치했을 때도 굉장히 색깔 잘 활용하는 것 같고 또 평범하지 않은 아이보리 색상이라서 유니크한 색상이라 고민이 되실 것 같고, 또 가을에는 브라운이지 하고 <laughs> 이런 약간 베이지 색상이 도는 브라운, 그냥 컬러만으로 끌린다 하는 느낌일 것 같아요.
체크 안쪽에 이 짙은 버건디 컬러가 있어서 매칭률이 굉장히 좋고 되게 세련된 느낌이 나서 저는 이렇게 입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착용감도 굉장히 부드럽고 이렇게 터치감이 좋아서 이렇게 두 겹 입으시고 뭔가 패딩이나 재킷 같은 거 입으셔도 예쁘고 몸에 착 붙고 입어보시면 되게 부드럽고 좋습니다. 이너로 입기에 너무 좋은 제품이고 컬러 포인트로 보시면은 진짜 미니멀하게 안쪽에 이너로 계속 입으실 수 있는 제품이거든요.
아, 네. 너무 작지도 않고 또 대단히 크지 않아서 목에 했을 때 활용도가 굉장히 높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음. 네, 굉장히 예뻐요. 그리고 착용감이 진짜 부드럽거든요.
네.
그래서 요런 작은 스카프지만 목에 들어오면 생각보다 꽤 보온력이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요렇게 포인트 되게, 그리고 끝처리에 레드 컬러가 들어가 있어서 요 레드 컬러가 아무래도 네크라인이나 요런 데 딱 닿았을 때 너무 예쁘게 딱 되더라고요.
네.
굉장히 부드럽고 한 주먹에 이렇게 딱 들어갈 만큼.
오. 모달이라서 굉장히 신축성도 있는 편이라서 아마 사이즈별로 자기 몸에 따라서 정말 자연스럽게 적당히 살을 잡아주는 그런 느낌도 있고, 이렇게 같이 입었을 때 정말 겉도는 느낌 하나도 없이 오히려 이렇게 핏이 완벽해지는 것 같은.
데님 팬츠랑 입었을 때도 컬러감이 되게 예쁜데 안쪽에 이 핑크가 조금 보이는 게 진짜 포인트거든요. 요렇게 입으셔도 너무 예쁘고 그냥 가방 이렇게 툭 하나 매시고 가벼운 룩으로 나가시기에 딱 좋은데 컬러감이 아무래도 되게 메리트 있는 브라운 컬러다 보니까 조금 유니크하게 약간 붉은 톤도 도는 브라운 컬러거든요. 스커트랑 요렇게 입어도 진짜 약간 또 다른 매력이 있는 거예요. 총 네 가지 컬러예요. 차콜 있고요. 안쪽에 핑크 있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어, 브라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요렇게 스킨 컬러. 이 컬러를 제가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레이 컬러기는 그레이 컬러인데 melange gray에다가 아이보리? 공기를 입은 듯 가벽하고 따뜻하고 다양한 계절에 활용이 가능한 유넥이거든요. 그래서 입어보시면은 요거는 진짜 반하지 않을까 싶고 너무 예쁘다.
아, 이거는 뭐 설명이 필요 없이 컬러감이 너무 예뻐요.
어, 예쁘다. 예쁘, 그죠? 컬러감 너무 예쁘죠? 컬러감 진짜 예뻐요. 그리고 이 뒤에 골드, 골드 포인트, 이 자수.
네. 이렇게.
예쁘죠? 예쁘죠? 요렇게 진짜 입으면 너무 멋있는 룩이거든요.
오.
스카프랑 같이 풀착으로 해서 트렌치까지. 스카프 안쪽에 이렇게 탁 있는 듯 없는 듯 막 휘리휘리 감지 말고 그냥 이렇게 탁 그림 하나 걸친 것 느낌으로 이렇게 하나 탁 푸시고 스카프까지 딱 입어봐 주시면 너무 예쁘죠.
와. 네. 와.
음. 그리고 이렇게 하셨을 때 안쪽에 스카프 보이는 거 굉장히 멋있거든요.
네.
이렇게 하시면 예쁘죠?
네. 그 볼륨감이 적당히 생기면서
그치? 있는 없는 거랑 정말 천지 차이죠. 컬러가.
네. 이렇게 섹시하게 입어주다가 네.
어, 입어주다가 이렇게 해볼래? <laughs> 너무 예쁘네요.
어, 훨씬 포인트가 되는 것 같네요.
어, 재킷까지 하셔가지고. 어, 포인트가 완전 포인트.
같이 살아나는 느낌이에요.
어, 너무 예쁘네요.
그 그린 색상이랑 이 레드 색상이랑 같이 있을 때 약간 그 마음이 편안한 느낌이 들거든요.
요렇게 하셔도 예뻐요. 어. 음. 요렇게 스카프 너무 멋있죠?
어, 너무 예뻐요, 정말.
음, 이거는 진짜 색상으로 봐야 되는 거.
약간 오렌지 색상이랑 고급스럽게 같이 이렇게 믹싱된 느낌이 것 같아요.
음. 음. 네, 예뻐요. 이런 스커트랑 입어도 너무 예쁘고 이렇게 버뮤다 팬츠랑 같이 입어도 예쁘니까 롱부츠 하나 신으시고 가을에 이렇게 입어보시면 진짜
네. feminine한 그런 라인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네, 끝에서 세련됨이 버뮤다 팬츠랑 라인감이 정말 네, 착 맞아서 어, 너무 예뻐요.
되게 세련돼 보인다. 어, 뭔가 약간 활동적인 여자가. 색감 진짜 예쁘네요. 음. 예쁘다, 예쁘다. 이렇게 입으셔도 예쁜 한 창의 룩.
네.
저희가 계속 숏 크롭한 기장의 맨투맨도 하고 뭔가 러블리한 포인트가 있는 맨투맨도 하고 스웨트셔츠를 조금 종류별로 다양하게 했는데 이번에는 굉장히 루즈하고 아방한 핏의 맨투맨을 했어요. 그런 약간 오버핏 사이즈가 주는 풍성함을 좀 느낄 수 있는 맨투맨을 했거든요. 간절기에 딱 착용하기 좋은 스웨트셔츠 라인이고 또 메종드이네스가 그냥 스웨트셔츠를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브이넥으로 스웨트셔츠를 만들고 어깨에 이렇게 디테일을 줘서 나그란 라인으로 이렇게 처리를 했거든요. 그래서 정말 사이즈감이 풍성하고 오오육육 칠칠까지도 다 가능한 옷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또 포인트 라인 패브릭이랑 같은 컬러의 실로 이렇게 자수 장식을 했거든요. 요거 보시면 단추가 있어요. 그래서 단추를 원하시는 대로 조금 안쪽으로 옮겨 달면 이렇게 라인감을 연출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좀 여유감 있게 입으실 수 있어요. 저는 단추 하나를 열고 요, 요 라인을 그냥 안쪽으로 넣어서 약간 언발하게 입는 걸 좋아해서 요렇게 입으려고 제가 작업을 했거든요. 요렇게 입어도 맨투맨은 진짜 가지고 계시면은 진짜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는 룩 중에 하나고, 데님이랑 입어도 또 데님대로 맛이 살고 정장이랑 입어도 또 정장대로 맛이 살거든요.
네.
그러니까 포멀이랑 캐주얼을 한꺼번에 아우를 수 있는 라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런 디테일 때문에 가능한 거거든요. 그리고 약간 회사 갈 때 맨투맨 덮쳐 입고 가는 거 약간 민망하잖아요. 근데 요 옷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아, 오, 감동이에요.
그냥 물춤 마셔도 돼요.
네. <laughs> 그럼요. 얼마든지요. 해주니까.
포인트가 돼서 또 스카프를 하면 또 멋있고, 이렇게 맨투맨은 컬러별로 다 예쁘거든요.
네.
약간 gloomy한 컬러라고 늘 설명드리는데 약간 인디 핑크거든요.
네.
그래서 톤이 다운된 핑크라서 막 아 이런 느낌 아니고 핑크 이런 느낌, 매트한 핑크 느낌, 핑크의 끼가 살짝 흐르는 그레이빛도 나는 그런 큰 핑크라서 부담 없이 입으시면 좋을 듯한 핑크거든요.
네.
저는 또 이렇게 짙은 차콜 컬러를 입었는데 차콜 컬러 입으니까 꼭 마치 니트, 그레이 니트 입은 것 같은 느낌 나거든요.
어, 그렇네요.
그죠? 전혀 이렇게 맨투맨이나 스웨트셔츠 느낌 안 나고 그냥 회사 가는 정장옷, 셔츠에 가까운 옷을 입은 듯한 느낌이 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도 꾸민 듯 안 꾸민 듯 입기에 너무 좋은 아이템이고, 아니나 다를까 옆쪽에 동일한 컬러의 자수가 포인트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옷을 입으시면은 하이 컬러 어떤 거랑도 다 매치가 되고, 아우터에 어두운 색 아우터를 입으셨을 때도 아무래도 안쪽이 밝기 때문에 겨울에 매칭하기에 딱 좋은 색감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고, 단정하게 꾸며져 있지만 요런 요런 소소한 디테일이 있는 맨투맨이라서 핑크는 또 스커트랑 입어도 예쁜 컬러라서 요렇게 집에 가지고 계신 룩들이랑도 잊지 말고 해보세요.
아, 그렇
그레이는 좀 차분한 느낌이 나고요. 핑크는 그래도 화사한 느낌이 확실히 있습니다.
아, 네.
안쪽에 입은 이너랑 같이 입으시면 굉장히 멋있거든요. 캐시미어가 포함된 가디건이라서 착용해 입으시면 진짜 부드럽고 결도 느끼실 수 있고 보온력도 좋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사이드로 들어가는 이런 핏, 요 저의 시그니처 핏 자체도 굉장히 스타일리시하게 입으실 수 있는 베이직한 느낌의 가디건이니까 요렇게 입으시고 가을, 겨울 조금 더 깊어지면 안에 터틀넥 같은 거 하나, 폴로티 같은 거 하나 딱 입으시고 입으시면 되게 예쁘시고 또 이너로 입으셔도 되고 아우터로 입으셔도 되고 진짜 활용도 높거든요.
네. 네. 아, 사랑스럽네요, 벌써. 네. 와.
봄, 가을, 겨울까지 착용하실 수 있는 두 가지 착 가디건. 건강한 밤 보내세요. 안녕!
안녕. 건강한 밤 되세요.
안녕!
따뜻하게 주무세요.
안녕!
<laughs>
<laughs>